자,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은 총구 금니에요. 금니 총구. 근데 까동이네. 음. 서지. 개입해서 싸우겠다는 건데 굳이 그럴 필요는 없고. 스텔스 잘하네. 개입 쪽으로 그냥 끌겠다는 거죠. 나이스. 이제 클리어. 쭉 끌어. Nice. Nice. Good. 좋습니다. 요런 식으로 샷 잘 날리면 되는 거고. 원감 하나 쓰고 갈게요. 요즘 워낙 발전기 속도 빨라가지고 원감 또 쓰지 못할 때가 있어. 초반이라고 해도. 웬만하면 이득 봐요. 웬만하면. 음. 원감이 여기 터졌다고. 오케이. 민진이. 아, 옆으로 틀 줄 알았는데 이런. 안 들었네. Chasing. 안돼. 넘고 나서 장전. 깜상이 아니라 서지 세팅이라 가지고 후반에 힘이 좀 떨어집니다. 그래서 초반에 좀 이득을 보고 싶어요, 개인적으로. 그리고 일발 그냥 돌아가고. 어! What? 아! 욕심 부리면 안 되겠다. 안 맞네.
이건 때려질 건데. 자, 좋아요. 나쁘지 않은 속도긴 해. 판자 두 개 먹었고 원감도 있고. 그 다음 바로 공격 들어가는 게 나을까? 판자 예미를 할까? 옆에? 여기 원감이라고? 나이스. 그래, 사운드가 비토기 맞았지. 돼요? 서지 또 적용됐을 거고. 아무튼 지금 많이 유리합니다. 많이 유리해요. 다시 걸어주고. 진짜 웨스커만한 살인마가 없었지. 그 등장 스케일이 남달랐죠. 에일리언도 많이 기대했었는데 에일리언은 그 정도 급은 아니었습니다. 그거 좀 아쉽긴 했어요. 뭘 해도 살짝 아쉬운 부분들이 있었어. 너무 고요한데? 발전기를 잡은 것도 아닌데? 왜가? 왔나? 일로 오나? 교환을 할 수밖에 없게 되는데. 오, 잘 피했는데. 와, 무시하구만. 안돼. 자, 서지! 거진 이 발전기는 다 영이 됐습니다. 거진 영이 됐어요. 그러면 여기다 걸자. 약간 구할, 구하기 쉽게 만드는 그런 각을 만들어 보자고. 오케이. 매달아주고. 여기 앞에 좀 거드렸을 것 같은데? 아니야. 여기? 아, 여기? 자, 한 대. 특전 샷은 되게 잘 맞는다. 거기 판자가 이제 없을 건데? 없어요. 조금만 가볼게요. 어, 없어요, 거기.
자, 가서 때려주고. 서지! 서지 빵빵 터지죠? 아주 좋아요. 제 상황 아주 좋습니다. 원감까지. 원감까지 깔끔하게 터뜨려주고. 아니고. 영 됐고요. 이러면 이 주위에 있을 건데. 어? 여기 누구야? 풀피? 앨런 웨이크만 좀 막기만 잘하면 된다. 발전기가 안 돌아가. 아예 제로, 아예 제로. 진짜 아예 제로. 어. 감기 속도가 빨라진다. 예, 좋아요. 감기 속도가 빨라지니까 커버가 안 돼요. 마무리. 칼질기. 칼질기. 서지만 터뜨리고. 저기 앨런. 이 컬러는 윤진이겠죠. 자, 한번 한 번 더 샷. 아, 진짜 칼질 욕심 진짜. 샷. 나이스였습니다. 이렇게 해서 마무리 들어갑시다. 윤진은 일단 커트고, 앨런은 지금 여기서 할 수 있는 게 없어. 싹 그냥 말려버렸어. 칼질 이제 꺼지고요. 자, 바로 옆에 일단 걸어주고 나서 그 다음 앨런 한번 찾아볼게요. 앨런이랑 정정당당하게 한번 개구 싸움 해보자. 오케이?
옆에는 없고, 그러면 작집 쪽인가? 아, 근데 워낙 스텔스 잘하시는 분이니까 그냥 여기서 시작할게요. 이쪽으로. <laughs> 자, 갑니다. 그냥 랩법 한다고? 어제 똑같은데? 아마 칼집 맞았을 거예요, 쿠엔티님. 이번에 패치가 넘어오면 이제 바풀이 떨어지지 않는 패치가 넘어올 거란 말이에요. 그러면 진짜 너스블 나오면 진짜 랩법 엄청 많이 하겠는데? 근데 방금 까마귀 사운드 끝났는데? <laughs> 피하기 힘들다니까. 자, 한 발. 자, 좋았습니다. 이렇게 해서 마무리. <laughs> 피하기 힘들지. 옛날에 Ryangiya가 아니라니까. <laughs> 좋습니다. 이래서 주제. 자, 이렇게 해서 총구도 올킬이었습니다. 이렇게 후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주제. Good. 그래도 처음에 윤진이가 좀 잘 피하긴 했어. 여기에다 막힌 건 좀 아쉽긴 합니다. 근데 자, 일단 같이 한 사람들도 있으니까 그냥 그대로 해. 어쩔 수 없어. 자, 여기 고생했어 다들. 예. 어쩔 수 없죠. 음. 자, 아무튼 좋았습니다. 예. 백 퍼센트 완벽하게 플레이를 할 수 없었던 거니까, 예, 그 좀 그만하고. 예. 예. 자, 아무튼 좋았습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데슬 끝. 자, 데슬도 어떻게 보면 템포랑 어울리는 부분이 있기는 해요. 왜냐면 얘는 장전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뭔가 이득을 볼 수 있는 부분에서 이득을 보는 게 좋아요. 어, 그런 부분에서 아주 좋다고 생각을 하고, 어, 일단은 서지를 활용해가지고 끌어가지고 발전기를 좀 터트리는 그런 형식으로 플레이를 했는데, 아, 이득을 많이 본 것 같습니다. 예, 칼찌가 여기 있었고, 쿠엔틴 칼찌가 없었어? 어, 칼찌 없었구나. 어, 좋았습니다. 아무튼, 예, 만 삼천, 만천, 만이천, 만천, 이만 구천오백에서 이렇게 해서 데슬 올킬이었습니다. 좋았습니다. 지지. 나이스.